분들한테 대처하는 게 좋다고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마구마구 유저 분들이 이게 푸잉님 복귀를 다 원했던 게 아닐까. 아, <laughs> 그렇죠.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84년 롯데고요. 오타니 바로 그냥 안타 맞았습니다. 그래도 롯데는 저런 우승 덱을 쓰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를 넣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40, 50대 분들이겠죠. 그 옛날의 영광을 기억하시는 분들. 하지만 저는 지금 하나의 고민인 게 LG가 만약 23년도에 우승을 한다. 눌숨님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저 근데 영상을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분은 제가. 그래서 <clears throat> 그분 거는 진짜 한 번도 못 봤네. 여튼 그 푸잉님 게임 하는 거 보면은 와, 진짜 생각하는 게 달라. 확실히 마구마구 야구류의 게임을 오래 하셔서 그런지 생각하는 게 달라요. 아, 진짜요? 그러면 근데 제가 직업 형평상 그 이제 시간을 고정해서 킬 수 있는 게 좀 제한돼 가지고 뭐 그 부분은 뭐 저도 돈을 벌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쵸? 근데 이 부분에서 이제 수익이 생겼으니까 수익이 생기고 그거에 대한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직장을 원래 다니셨던 직장을 퇴사하고 이제 여기로 전향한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건 이제 안전성이 따라줘야죠, 대신에. 이런 멍청이. 그것만 된다면 사실 이러한 직책이 항상 좋은 저희들이 원하는 그 꿈의 직장이 아닐까. 물론 컨텐츠적으로 항상 고민하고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원할 때 키고, 아, 방송 시간은 정해야 되구나. 방송 시간에 켰다가 이제 자기가 원할 때 끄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래도 수익이 안정성으로 계속 들어온다면 뭐 솔직히 직장 때려치고 여기로 들어와서 해도 되는 거죠. 이거 안 되죠. 멍청이. 판단 미스. 아, 진짜요?
남자는 모험. 그렇죠. 근데 아마 저도 내년에 되면은 직장이 바뀔 확률이 높아가지고 그러면 그때는 이제 자영업으로 가가지고 왜? 자영업으로 가가지고 아마 매일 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까비. 아까 노렸을 때 헛스윙 이유가 뭐지? 선동열 선발은 참 보기 힘들죠. 저 슬라이더도 위력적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 중견수 앞에 안타. 결국은 저 키스톤 콤비들이 하이점프 캐치로 안타를 전부 다 훔쳐가기 때문에 저거를 막아줄 거는 저거를 이제 피하려면 무조건 중견, 그 다음에 좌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런 걸 만들어주는 타격법을 익혀야 되는데 결국 이게 나만의 타이밍이라서 정말 힘듭니다, 진짜. 이런 안타죠. 그렇죠. 이런 안타를 계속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안정성 있게 떨궈준 겁니다. 좌타자니까. 아, 맨날 의심하냐. 저렇게 어설프게 던지면 이제 볼이어도 배드볼 히터라는 게 왜 나오냐. 볼도 안타로 만들었기 때문에 배드볼이라고 하는 건데, 멍청아. <laughs> 순풍. 순속에 순풍 1m. 근데 상대방 파워는 극상. 그럼 넘어갑니다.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야, 진짜 저기는 무조건 노리는구나. 여기 노리려나? 안 노리네. 딱 이분 보면은 노리는 부분이 딱 있어요. 이런데. 이런 분들 결국 유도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아, 이건 내가 당했다 이거.
이러면 또 심리 꼬이거든요. 그렇죠. 방금 모았죠. 저게 뭐냐면 나 이거 파워 타자인데도 모아서 그냥 안타 쳤다. 요게 심리전으로 들어가는데 넘어간. 와, 이거 펜스 직격. 메이저리그 구장이다 보니까 넓네요. 확실히. 호세. 맞춰 잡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확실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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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박용택의 안타. 상대방도 뒤로 가도 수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같은 데를 계속 줍니다. 그리고 볼. 왜, 뭐야, 왜? 나 백했어. 와, 씹혔나 보다. 투구 내용 바꿨죠? 나 백했는데. 뭐 결과론 안 된 거죠. 저 이 점이 좀 크다. 확실히. 좀 바깥쪽 많이 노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저것만 조심해서 해주면 되고요. 아, 바깥이라고 하는 것도 의미가 없다. 좌측 하단을 많이 노리고 있기 때문에 저 부분에 대해서만 조심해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데이터 이거 뭐냐, 타구 저 분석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저런 걸 통해 가지고 상대방이 주로 어디를 노리든지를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투구도 똑같은 게 이걸로도 파악이 가능하니까. 아, 이 정성훈이 안 되노. 까비. 위에 노리죠. 지금 저렇게 어설프게 던지는 거는 파워 타자라고 가정하에서 헛스윙 하라고 하는 건데, 어떻게 내가 노리는데 쏙 빼고 다 주냐? 타이밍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헛스윙 됐네요.
왜? 집중, 임마. 씨. 점수 내자. 그렇지. 중견수 앞에 이거 못 잡죠? 진짜 LG의 보배 문보경이랑 문성주다. 확실하게. 여기. 그렇죠. 이렇게 어설프게 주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봐봤다. 그럼 여기서도 나도 이제 왜? 그렇지. <clears throat> 우선 1점 따라갑니다. 아니, 저기요, 님? 여기, 여기. 안돼! 괜히 휘둘렀어. 급했어, 급했어. 아, 노리지 않는 공. 타격 노리는 방향 바뀌었어. 아, 똑같구나. 생각 잘못했습니다. 이건. 지금 주자가 1사, 1루기 때문에 아마 파워 스윙으로 넘어갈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병살. 이거는 운이 좋았습니다. 타이밍 완벽하게 뺏었고요. 아이, 멍치. <laughs> 다행. 볼을 엄청 많이 던지는데 똑같은데 밑에 주겠죠? 맞았는데 방향이 틀렸네요. 이거 안타입니다. 바가지 안타. 아, 진짜 타이밍 정타범위 감소라서 그런지 저런 게 참 안 맞네. 여기 한 번 더. 는 개뿔. 이쪽 3구 3, 3구 그냥 3구를 그냥 걸어버리네. 어차피 1점 차 승부. 후반전에 들어섰고 빗맞은 타구 김재현이 잡습니다.
이런 싸움을 극복해야지 결국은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엔 지금 이제 LG의 타선으로 봤을 때는 아마 욕심 부리면 안 될, 욕심 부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욕심 안 부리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더욱더 지금 더 조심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KBO의 단점은 뭐냐면 아무리 배트 파워 스윙을 해도 못 넘긴다는 점. 정말 슬픈 일입니다. 밑에 줄 것 같아. 볼로 안 주고 어설프게 톡샷 커브 안타. 지금 안타 개수는 추월했고요. 완벽하게 갈르는 타구! 이군우가 칩니다. 안전하게 무사 1, 2, 3루를 만들어냅니다. 아니 여기 아니야. 멍청이. 우선 플라이볼 하나만 나오면 되는 상황. 아니 안타, 더러운 안타, 역전 안타까지. 상대방 기분 매우 더럽게 하는 안타 나옵니다. 노리지 않았는데 안타. 이거 진짜 열받거든요. 무슨 뭘, 아, 빈집. 빈집 안타. 1점 더 달아놔야 됩니다. 달아놨고요. 4대2. 타선 여기서 도와줍니다. 오타니 정말 잘 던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올해 오타니는 타자, 투수 전부 다 엘리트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에인저러스를 하는 이제 마구마구 유저는 아주 그냥 행복사 당하기 직전. 근데 역대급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진짜. 여기 아니야, 여기야. 그렇죠. 상대가 대각 몸쪽 위랑 그다음 다시 우측 위랑 좌측 아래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자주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인식을 가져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노리려나 설마? 그렇지. 그렇게 안 던졌는데. 7회까지 버텨주면은 투구 내용에서 있어서 좋은 내용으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 투수 운영에 있어서. 제발. 그렇지. 무실점. 욕심 부리면 안 되고 선동열을 계속 던지고 있죠. 중견수 앞에 안타. 정성훈이 계속 결과를 못 내주기 때문에 욕심 부리면 안 되는 그러한 지금 하고 임충열이 올라옵니다. 잉? 롯데잖아. 아, 그러니까 선동열 해태잖아. <laughs> 나 왜 계속 롯데로 생각하고 있었지? 멍청이. <coughs> 바운드성 타구! 아, 운이 좋은. 저거 아마 저런 스로잉 모드 안 나왔으면 아웃이었을 거예요. 여기. 아씨, 더럽게 안 주네. 노려봐. 하지만 아웃. 눈. 눈이면은 할만하다. 진해수가 올라옵니다. 누구야? 아, 맞다. 일로 던지면 안 되지. 또 마침 딱 역풍. 이거 되게 좋은 찬스죠. 전타석에 두 번째 타석 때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점수를 냈던 전준우입니다. 뭐야? 김재현 플라이아웃. 아, 구위가 좋아가지고 정확하게 밀렸습니다. 아이고, 이거 너무 잘 맞았죠? 박용택, LG의 영웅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납니다.
그럼 여기 위에 줄 거예요 아마. 씨, 멍청이. 밑으로 어설프게 던진 공 이루수가 잡습니다. 해? 갑자기? 눈이길 바랬지만 해가 떠버렸네. 3세이브에 4점대 방울. 봉중근 올라옵니다. 봉중근 올라왔다가 불 타가지고 게임 끝났었거든요 어제. 요즘 불펜이 정말 불 잘 타고 있습니다. 황재균이 플라이볼로 물러납니다. 원아웃. 아, 예, 맞다. 양 스위치 터지. 와, 까먹고 있었네. 이런 것도 까먹는 나는 멍청이. 헛스윙 삼진. 봉중근 여기서 4세이브 올렸지. 오히려 스페가 더 좋은 듯. 내가 이거 써보니까 지금. H2심 2연승을 달립니다. 경기 끝.